분양하자마자 완판된, 상당히 빠른 시간대에 완판된 그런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입지적으로 도심 속 전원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외관 보이시는데요. 올해 신축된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내부 상당히 깔끔하고 인테리어도 최신 인테리어로 설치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베란다에서 바로 바베큐장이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실 창이 위치해 있으니까 그건 건물 내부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심 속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청주 중개달인 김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창에 위치한 전원주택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건물 외관 보여드리고 계속해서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외관 한번 잠깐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외부 모습인데요. 지금 측면 모습이고 건물 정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오창 전원주택 매매 물건은 오창 이산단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 입지적으로 워낙 좋은 위치에 입지한 그런 전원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오창 시내권과 차량으로 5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마트도 차량으로 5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입지적으로 도심 속 전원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외관 보이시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저희 전원주택은 2022년 2월에 신축이 된 건물이에요. 신축된 지 얼마 안 됐고요. 건평 40평, 1층 25평, 그리고 2층 15평, 복층 구조로 내부 계단을 통해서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일반 목구조의 그런 건물 외관 모습이고요. 외관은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스타코 시공으로 마무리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매매 의뢰하신 가격은 5억 5천만 원인데 절충은 그렇게 크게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융자는 2억 6천만 원 실행이 되어 있는데 요즘 대출이 하도 변동이 많으니까 대출 여부는 만약에 본 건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시면 추후에 다시 상담할 그런 기회가 있을 것 같네요. 건물 외관 보시면 이렇게 현관 앞에는 잔디밭으로 이렇게 시공을 하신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지 120평, 대지 면적 120평에 그리고 도로지분 27평에서 147평으로 이루어진 계획관리지역 토지고요. 그리고 건평 40평 좀 전에 말씀드렸죠. 계획관리에 이렇게 전원주택이 되어 있는 경우는 크게 있지 않은데 저희 오창에 있는 전원주택은 계획관리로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주차는 이렇게 이면도로에 도로지분이 27평 상당히 넓고, 그리고 도로가 지금 양쪽으로 6m 이상 도로이기 때문에 이면도로에도 주차가 가능하고요. 전용도로에 2대 이상 주차가 가능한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난방은 LPG로 이용하고 계시고요. 그럼 건물 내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차를 하신 다음에 현관문을 열고 저희 집에 들어가시면 잔디밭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바닥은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자갈과 화산석으로 시공된 모습 보실 수 있고, 마당은 잔디밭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뛰어놀기 아주 좋은 그런 잔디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에 현관 앞에 이렇게 바베큐장이 위치해 있네요. 사실 전원주택의 가장 큰 로망 중에 하나가 이렇게 바베큐장을 꼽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거에 맞춰서 아주 잘 되어 있는 바베큐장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 안에 들어가시면은, 건물 안에 들어가시면 베란다에서 바로 바베큐장이 한눈에 보일 수 있는 거실 창이 위치해 있으니까 그건 건물 내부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건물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우리 전원주택은 오창에서 시내권과 차량으로 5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한 아주 입지적으로 장점이 많은 전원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대지면적 120평에 도로지분 27평 포함해서 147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매매 1위 하신 금액은 5억 5천만원, 융자는 2억 6천이 실행되어 있는 상태이고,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면은 융자 금액 빼고 2억 9천만원 실구입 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층 25평, 2층 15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1층은 방 하나, 거실, 그리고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2층은 화장실과 방 2개로 이루어진 복층 구조의 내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외관까지 보여드렸는데 그럼 바로 건물 내부 모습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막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현관문 여시자마자 바로 신발장이 보이는데요. 신발장 사이즈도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2m 넘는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신발장 가구는 다 LG 지인 제품으로 시공하신 게 보이네요. 건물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과 현관을 보실 수 있고요. 삼면동 중문을 통해 건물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본 건물은 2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2022년 2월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1층 25평, 2층 15평에서 40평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니까 화이트 톤으로 도배 및 상당히 깔끔하게 인테리어 된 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시공을 하셨고요. 거실은 상당히 거실고가 높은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실링팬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이 바로 앞에 잔디밭이 보이는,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바베큐장이 바로 보이는 거실창을 확인할 수 있고, 1층 구조는 거실과 방 하나 그리고 주방으로 되어 있는 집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거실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거실 층고가 상당히 높죠? 거실 층고가 상당히 높고, 이렇게 소파에 앉으셔서 바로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라든지 바베큐장이 바로 보이는 그런 거실 구조 보실 수 있고요.
지금 거실 한쪽에 이렇게 아트 월 같은 경우는 타일로 시공한 아트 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형 주방의 모습 보이시고요. 화이트톤으로 상부장과 하부장 시공한 주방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각 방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으로 설치를 하셨네요. 시스템 에어컨으로 설치된 각 방과 주방 모습 보실 수 있고, 주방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어요. 다용도실 문 열면은 이렇게 보일러실이 위치해 있는데, 특이하게 세탁기는 2층에 설치를 하셨다고 하시네요. 물론 이 공간에도 세탁기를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은 분명히 있습니다. 냉장고실 보이시고요. 그리고 싱크대 밑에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되어 있는 거실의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거실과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된 건물 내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안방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현관 들어서시자마자 오른편에 위치한 곳이 안방의 모습인데요. 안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넉넉한 크기의 안방 사이즈 보실 수 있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큰 옷장 보실 수 있어요. 옷장 사이즈도 상당히 넓어서 수납 공간 측면에서 상당히 유리한 그런 건물 내부 모습이라 보여지고요. 좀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모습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층에 화장실 하나, 바로 옆에 샤워 부스까지 설치된 화장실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올해 신축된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내부 상당히 깔끔하고 인테리어도 최신 인테리어로 설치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 1층과 2층은 이렇게 건물 내부에서 복층 구조로 올라가시면 되는 구조입니다. 1층과 2층 사이에 이렇게 시스템 창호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죠. 사실 전원주택 이렇게 1, 2층 올라가는 저런 꼭대기층 이런 곳에서 상당히 결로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공기 순환이라든지 그런 측면에서 결로 문제도 상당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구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라서시자마자 오른쪽과 왼쪽에 각 방 하나씩 있는데요. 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이방 사이즈도 상당히 크네요. 아이방 사이즈도 상당히 크고 창을 크게 내셔가지고 밖에 상당히 개방감이 있는 그런 모습 연출되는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2층에 베란다도 2층에서 바로 나가시면 약간의 테라스 공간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 이곳에 티타임 가질 수 있는 테이블 같은 것도 준비하시면 좀 더 여유 있는 전원생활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네요.
그리고 2층에는 2층 공용 화장실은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욕조까지 설치된 공용 화장실과 그리고 다용도실, 작은 다용도실. 이곳이 세탁실인데 세탁실 공간도 상당히 넓은 것 같습니다. 세탁실과 그리고 마지막 방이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 아이들 작은 방, 작은 방이라고 하지만 상당히 사이즈도 큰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오창에 있는 전원주택 2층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럼 종합적으로 마지막으로 설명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오창 전원주택은 장점이 상당히 많은 그런 입지와 가격을 가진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창 시내권과 차량으로 2, 3분 거리, 그리고 주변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마트라든지 편의시설이 워낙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도심 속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물건입니다. 대지면적 120평이고요. 도로지분 27평, 총 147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매매 의뢰하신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융자는 2억 6천이 실행이 되어 있고요. 바로 입주 가능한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지가 워낙 좋고 사실 필지가 80개 이상의 필지로 이루어진 전원주택 단지인데 분양하자마자 완판된, 상당히 빠른 시간대에 완판된 그런 전원주택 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워낙 입지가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많았던 그런 전원주택 단지거든요. 뭐 주변에도 상당히 많은 건물들로 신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입지 좋고 인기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저희 전원주택을 취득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 오창에 있는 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저희 주택에 대해서 관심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 그러면 제가 현장에서 더욱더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